유전속으로 넘어갈게요. 자, 유전속은 우리 유전체를 통과하는 패러데이관이라고 적혀 있는데 패러데이관 공부했었죠? 패러데이관은 뭐다? 전속의 개수랑 똑같다. 패러데이관 개수랑 전속선의 개수랑 똑같으니까 우리 패러데이관 안에는 패러데이관 한 개 안에는 전속선 한 개가 있었죠. 그러니까 결국은 이 유전속이라는 거는 전속이랑 똑같게 취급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냥 유전체를 통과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유전체를 통과하고 있으니까 앞에 유를 붙여서 유전속이라고 이름을 정해준 것 뿐입니다. 그래서 자, 성질이, 여기서 성질이 중요한데 우리 유전체를 통과하는 전속 같은 경우에는 유전율이 큰 쪽으로 모이게 됩니다. 유전율이 큰 쪽으로 모이게 됩니다. 이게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될 겁니다. 문제에서 이 전속이 유전율이 큰 쪽으로 모이냐 작은 쪽으로 모이냐를 물어보거든요. 그런데 이거를 전기력선, 전기력선과 비교하는 문제가 출제가 될 겁니다. 우리 항상 전속선이랑 전기력선이랑 구분을 해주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문제에서 전속선은 유전율이 큰 쪽에서 큰 쪽으로 모이느냐라고 물어보면은 맞다 해야 되지만 전기력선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유전율이 작은 쪽으로 모이게 됩니다. 그래서 서로 반대기 때문에 문제에서 전속 물어봤는지 전기력선 물어봤는지 정확히 체크하고 넘어가셔야 되겠습니다. 이렇게 유전율이 큰 쪽으로, 지금 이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이쪽으로 모여 있으니까 이쪽이 입실론 원 쪽이 유전율이 큰 쪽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큰 쪽으로 모인다는 거 체크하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. 성질이 중요한 거예요.